안녕하세요. 사 세대 카니발 이 열 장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은 순정 블라인드가 없는 차량이고요. 순정 블라인드가 없는 차량은 이렇게 피스 십육 밀리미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세요. 요 끝에서 두 번째 거에다가 다 이렇게 브라켓을 끼워주시면 되고요. 요 끝에 끝나는 선하고 여기랑 끝에 맞춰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요 유리 들어가는 끝나는 부분, 요 플라스틱 끝나는 부분하고 여기 끝나는 부분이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해주시면 되세요. 이쪽은 끝선에 맞추고 여기는 저 끝에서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이렇게 해주시고 피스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간혹 요 라운드를 요 끝에다가 붙이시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붙이면은 이 브라켓이 유리에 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끼워 주시는 걸로. 요거는 모양 때문에 한 거고 딱 붙이지 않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순정 블라인드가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잘 안 보이긴 할 텐데 피스 자국이 요 끝에 양 사이드로 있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여기도 이렇게 두 개, 두 개. 그게 왜냐면 요 순정 블라인드가 요 피스 피스 사이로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. 장착하실 때 여기 끝나는 부분 있잖아요. 그게 순정 블라인드 끝나는 부분이랑 딱 맞춰서 가려주면은 딱 요 그 사이로 피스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가 돼요. 거기만 끼워주시면 되고 여기다가 십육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피스로 브라켓만 고정을 해주시면 되세요. 브라켓 요거를 이쪽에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피스 여기 보면은 이쪽이 높고 이쪽은 낮아요. 이쪽이 한쪽 더 돼 있는, 덧대 있는 데를 음, 십육 밀리미터? 십육 밀리미터로 피스, 검은색 피스 십육 밀리미터로 하시면 되고 요 앞에는 검은색 십이 밀리미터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블라인드 그 사이에 요 피스가 들어갈 수 있게끔 꼭 하셔야 돼요. 요 끝에다가 붙이는 거 아닙니다.
그 다음에 비닐을 떼서 이거를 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동그란 데 부분이 앞쪽이에요. 보이는 쪽, 실내 쪽. 평평한 쪽이 실내 쪽이 아니라, 얘는 그래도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판매하는 제품은 아닙니다. 요 브라켓을 끼실 때 보면 앞에다가 이렇게 살짝 걸치고 뒤에서 눌러주는 방식이에요. 앞에다 일단은 처음에는 살짝 걸쳐 놓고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. 그 다음에 왼쪽, 오른쪽은 굳이 안 맞추셔도 되고 왼쪽, 왼쪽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세요. 왼쪽 맞춰주시고 맞으면 앞에다 살짝 걸쳐서 세게 눌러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연필이나 사인펜 같은 거 하는데 저는 연필을 사용합니다. 왜냐면 지울 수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 알루미늄 바 중간 끝나는 부분에다가 체결을 하시면 되세요. 끝나는 부분에 체크해 주시고 여기도 체크를 해 주시고, 이제 가끔 이제 이거를 요 사이에다 넣는다고 벌려서 하시는데 벌리면은 더 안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조금 벌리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많이 벌리면 얘가 고정이 안 되고 더 많이 더 처집니다. 그러니까 벌리더라도 아주 조금만 조금만 벌려주시면 되고 너무 많이만 안 벌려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저는 그냥 했는데 창문을 내려놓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면은 돌리다가 잘못 치면은 놓치거나 하면 유리가 깨질 수도 있으니까, 그리고 썬팅 손상 갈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열고 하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피스가 이쪽은 철판이 하나라 그 직결 피스로 박으시면 되거든요. 동봉되어 있는 십육 밀리미터 직결 피스로 박으시면 되고, 이쪽은 철판이 하나가 있고 그 위 하나가 더 있어요. 그래서 힘을 좀 세게 주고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중요한 영상 소개를 안 드렸네요.
아까 여기 체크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 줄이 늘어났다가 요 안으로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요. 지그재그로. 그럼 이걸 잡고 탈탈탈 털어줍니다. 털어주시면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벌써 다 빠진 거거든요. 거기서 요 줄하고 요 줄하고 같게 딱 잡고 가운데 딱 맞추시면 돼요. 가운데 딱 맞춘 다음에 바로 체결만 안 하시면 됩니다. 잡고 요 끝나는 부분에다가 맞춰서 한번 묶어주세요. 묶어주시고 이렇게 묶어주시고, 이제 가장 중요한 거, 줄을 잡고, 요거는 창문 크기에 따라 이 높이가 틀려요. 삼 열 같은 경우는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만 하면 되는데 여기는 한 사 센티미터나 사 센티미터 정도 딱 잡고 딱 그냥 올려봅니다. 일단. 그래서 올렸을 때, 아, 얘가 처지지 않는구나, 또 너무 뻑뻑하지 않구나. 너무 뻑뻑하면은 조금 당겨주시면 되고, 근데 너무 조금 하면은 얘가 너무 약해서 축축축 내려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잡고 올려봅니다. 그러면 지금은 이 정도면 됐고, 여기를 내가 묶기가 힘들잖아요. 그럴 때는 그 부분에다가 체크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은 조금 덜 묶였네요. 뭐 체크한 데다가 딱 위치에다가 묶어주시면 되세요. 지금처럼 조금 덜 묶였을 때는 다시 풀어서 다시 묶어주시면 되세요. 됐네요. 그러니까 이 열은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꽂을 때 이렇게 해서 꽂으면은 조금 어렵고, 왼손으로 잡고 줄을 좀 느슨하게 해준 다음에 위로 올려서 그 다음에 돌려주시면 되세요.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손잡이, 손잡이는 볼록 튀어나오는 데가 위에요. 이제 가끔 이제 위에서 이렇게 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하면 안 껴집니다. 단단하게 안 돼요. 홈을 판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그 홈 중간 위치에 맞춰서 위에서 이렇게 딱 걸쳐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세요. 좀 잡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, 내릴 때 요거 잡고 내리셔도 되는데 내릴 때 그냥 손 넣어서 내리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. 여기랑 여기랑 높이가 틀려요. 그래서 올릴 때 보시면 저희가 남죠. 올려 딱 들어주시면 되고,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완성입니다.